<laughs>
そうそう、子供とかね、あとは手が低いことできない 人手をもっとバックして手をこうします。
음, 음. 오, 약간 이상해.
<laughs> はい、じゃあ閉めますね。
오, 움직여, 움직여. 헉, 겁나 커. 아, 너무 여유롭고 좋구먼. 아, 좋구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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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좋아. 전 여기 <laughs> 숙소에 위에 루프탑이 있다고 해가지고 옥상에 한번 가서 전경을 보고 싶어가지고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맨날 뚜벅이로 다니니까 높은 데를 잘 전경을 감상하는 이걸 못 해봐서 와, 올라갈 때부터 벌써 멋있는데? 전망대는 내가 멀어가지고 못 가니까 숙소 옥상에서라도 봐야겠다. 음. 오, 오. 여기 이시가키의 카비라만 근처 마을이 딱 보이네. 오.
静かな夜に君を思う
아, 한적하니 좋구먼.
胸の。
음. 여기 숙소도 오늘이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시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나 뭐 이시가키 와서 한 거 같지도 않은데. <laughs> 아우, 여기 의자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해지는 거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여기서 난 노을을 볼 수가 없다. 왜냐? 또 이 욕망의 여행객은 나이트 투어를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뚜벅이라서 <laughs> 차가 없으니까 밤에는 뭐 버스도 없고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 되잖아요. 딱히 할 게 없는 거예요. 너무 밤에 그냥 심심하기도 하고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찾아보니까 이 이시가키가 바다로도 유명하지만 여기가 다 맹그로브 정글 열대 밀림이 유명하대요. 그래서 열대 밀림을 탐험을 하고 밤에 별도 보는 나이트 투어가 있더라고요. 일본 현지 업체들의 그런 투어가 있어가지고 밤 동안 이시가키의 열대 밀림과 또 밤하늘의 별을 탐험하는 그런 투어를 예약을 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투어를 많이 하냐 이러실 수 있는데 제가 진짜 혼자 여행하면서 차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뭘 하려면은 짧고 굵게 치고 빠지려면은 투어가 답이야. 그리고 사람들이 투어하면 좀 약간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많은데 어, 내가 이렇게 이, 이것저것 여러 가지 투어를 해보니까 우리 같은 시간이 없는 직장인한테는 이런 투어가 진짜 안성맞춤이다. 이게 왔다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찾아가지고 바가지는 쓰지, 마, 쓰지 마시고 좋은 투어 많이 다니세요. 진짜 난 적극 추천. 그래서 일곱 시 반에 미팅인데 그 미팅 포인트까지 <laughs> 또 버스를 타고 가야 돼가지고 좀 일찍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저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ighs> 바쁘다 바빠. 아우 바빠.
또다시 찾아온 육십사 번 버스 정류장. 아주 정이 들겠구만.
夜空に浮かぶ孤独な星。静
아, 무슨 meeting point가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는데 이런 갓길을 걸어가야 되냐. 아유.
Same, same, same place.
Oh, I'm late.
Yeah.
Yes,
Yeah. And rain boots change.
아, yes, okay.
Okay. 그죠?
아, 레, 어, 겨우 늦을 뻔했는데 레인부츠로 갈아 신어야 된대요. 나이트 투어라.
Size choice. Yes.
Yeah, choice.
네.
Okay. 이거를 신고 가야겠다. <laughs> Relax. <laughs> 예약하고 보니까 여기 일본 현지인들이 주로 많이 예약하시는 투어인가 봐요. 다 일본 가족분들이네. 나 혼자만 외국인인 것 같은데. <laughs> 일본어로 진행하려나? 영어로 하겠지? 어, 더워. 뭐 그래도 우리는 구글 센세랑 파파고 센세가 있으니까. 귀여운 애기 일본 애들이랑 같이 가나 보네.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런 전등도 있나봐요. 라이트. 오, 오. 이렇게 장화를 신고 갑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はい.
はい。
예.
성함이 어떻게 주세요? 괜찮아요.
예.
에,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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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산해 주세요. 아, はい, 캐시.
아, 오케이. 음.
나, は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 응.
신, 아, 신, 자, 다리미, 아, 자,
음. 어, 어, 어. 차? 네. 예. 아, 아. 이렇게 차를 타고 같이 이동을 하나 봐요. 와, 늦을까봐 너무 걱정했어. 이제 나이트 투어를 하러 갑니다.
草むらとか岩陰の方からハブとかヘビが出てきます。ですが、猛毒がありまして、ホグロを巻いてしまったらにメートルあります。手をもっとバックして手をこうします。うんですね。なので一応噛まれてしまったら、なので私の後ろを去って通るような形。そうです。で、ハブなのですが、このハブを見たさに私の後ろからこうやします。あー、名前
<laughs> Sorry.
大丈夫、大丈夫。
<laughs> 제가 일본어를 못해서 번역기를 써주시고 계세요.
あ、あ、あー、できない。
<laughs>
えー、アクセス。
아, 예.
オッケーはい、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잘 따라갈게요.
はい。オッケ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はい。
<laughs>
キングコブラいないな。はい。
갑니다. 어쨌든 뭐 일본어를 잘 못 알아듣겠지만 잘만 따라가면 되지 뭐.
よろしいですか。はい、お願いいたします。かと思った。
<laughs>
スネーク。
これもにメートル以上あります。
はい。あ、今日はあの、行きますので、足元の方お気をつけください。
오. Hi.
はい。
Hi.
はい。お客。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hi. <laughs> 오, 진짜 완전
楽しい。お、カニカニカニ。
あ、あ、へい、へい、へい。
완전 나이트 투어야. 오. 오! 오!
はい。あ、はい。
들어오자마자.
ねえ。あ、こっちにもいる？
오.
これ一回持ってて。
どこどこ？
오.
で。
들어오자마자 야자게라고 해요.
おー、す ごい。
얘가 열대우림.
一個消したいものがある、これ失敗した。
あ、失敗した？
오, 대박.
かっこいい。
そうですよね。
들어오자마자 본 개가 여기 맹그로브 숲에 사는 야자개라고 해요. 야자수개.
あ、 川だ。
오, 여기 완전 진짜 맹그로브다. 맹그로브 숲.
ここら辺に。
오.
ではじゃあ、お客様、じゃあこちら案内いたしますね。
아,
あ、おひらぎというマングローブの木になります。
맹그로브. 음.
で、うん。
わかりました。
はい。
음.
これがマングローブです。
음.
マングローブなの ですが、
이게 망그로브 나무로 자라나는 싹인가 봐요.
あ、なんか落ちてる。
오.
バナナ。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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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맹그로브 baby.
Baby, baby, hey, baby, mangrove baby. プランクトンをどうしてもこの砂ジャコがどんどんどんどん持って、根っこなんですよ、実は。
음.
あ、それが邪魔なの。
で、で、これがあの、呼吸根と言いまして。
음. 이 설명을 여기 앞에까지만 들어와서 듣고 다시 나가는데 뭐 또 다른 숲으로 가는 건가? 이제 또 나와서 다른 포인트로 가나 봐요. 되게 숲 안을 들어가는 거는 그냥 순삭이네? <laughs> 예상과 다른데? 진짜 거기 잠시 보고 차를 또 바로 타네. <laughs> 이게 끝인가? 숲 보는 거는 이게 끝인가?
こけないでよ。
당황스러운걸?
大変だね。はい、じゃあ閉めますね。はい。
バナ。
じゃあ閉めますね。はい。
또 다른 포인트에 왔는데 어, 너무 깜깜해서 불을 켜야겠구나. 또 다른 포인트에 왔거든요. <laughs> 얼굴이. 여기는 어디지? 어딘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いるからね、気をつけて。
今来た国広げてたって、ヤシがいるから。
これね、アダン。アダンの実です。はい、アダン。
아당? 아당?
はい。根元の方から出てま すよね。
파인애플이 아니래요, 이게.
実はこの根元のこの部分、食べることができまして、あの、なんだろう。
신기하다. 아당? 아당? 음.
この、この真ん中の部分になります。
덴뿌라로 먹나봐요. 무슨 이자카야에서 뭐 많이 덴뿌라로 먹는다 이런 뜻인 것 같아.
はい。タケノコみたいな 味と言われてありますね。もうね、 あのね、常になってるんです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이자카야와 덴뿌라만 알아듣.
常になってて、で、このね、本当はね、緑色なんですよ。あの、はい。
아당, 아당, 아, 아당.
えー、やじゃけえー、えー、はい、やじゃけ。
야자게, 엔. 아, 야자게 먹, 야자게 타베, 타베르.
はい、食べる。
아, 야자게가 먹는 아당이라는 열매래요.
はい。
오. <laughs> 그래도 다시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じゃあ、出発。いや、
음, 뭘 찾는 것 같은데 뭘 찾으시지?
え、擬態してるの？出ます。
번역기를 쓰고 싶어도 휴대폰도 안 터져가지고 쓰지도 못해.
見える？キジムナ。
어, 아는 거 나왔다.
<laughs> 言われた？
파파야래요, 이게.
あ、確かになぞなぞで出て。
어, 파파야.
あるよね。これパパイヤです。
파파야 돼.
で、
오, 파파야를 먹어보기만 했지 이렇게
あ、写真撮ります。
大丈夫？
열매로 열린 건 처음 봐.
写真撮る？
오.
もうあの出せないからごめんね。
なんかボサボサした枯葉みたいなの。
오. 오. <laughs> すごい.
これが、あの、これに小さい赤い丸い。
어? 와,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물리고 있어. 다들 긴팔 긴바지를 입으신 이유가 있었네.
あ、ゴキブリいました。
와, 미치겠네. 와, 아우, 아파.
あ、ゴ キブリさん？
어, 어, 아파라.
ゴキブリはね、どこ でもいるんだよ。
어, 어, 간지러.
ここにや出発 いたしますね。
여기 정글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
で、あと、ヤシガニの大きさなのですが、一番小さくて赤ちゃんの手のひらぐらい。
もうすぐね、全部いなくなっちゃうかもしれない。
우와.
あ、 はい。
와, 진짜 완전 밀림 정글이다, 맹그로브 숲.
じゃあ出 発いたしますね。
와, 이시가키가 진짜 생각보다 이 맹그로브 정글이 완전 밀림이야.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じゃあ出 発いたします。
어, 어, 조심, 조심.
はい、こっちいっぱいヤドカリいるんだよ。
계속 뭘 찾고 계시는데 뭘 찾는 건지 모르겠네. 오, 아니 완전 밀림으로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오.
怖い、マジ怖い。
で、あの、打たないような感じで。あの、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必ず誰か撃っちゃうんですよ。はい。そうそう、子供とかね、あと、手が低いさ、ヤジャケえー、探すなんだね。
음, 음, 음. 야자게. 아, 야자게를 찾는 중이신가 봐요.
はい、 ヤジャケ。はい。
야자게야 어딨니?
あ、コオロギも見つけた。ほら、いる だけ。
야자게는 아니고 소라게네,
雲もいるよ、なんかでっかい
ほら。
소라게.
あ、これ、あ、これあ、これね、あのね、アシラカグモって
오,
あ、こ
言ってね。
스파이더.
っちもでかいでかい。
さ
오,
めっちゃ、お、ちっちゃいのもい
大きいのいるね。
오, 소라게가 엄청 많네.
る。めっちゃめっちゃいる。
ヤドカリがね。で、これ、あの、あ、ヤシガニいました。
와,
ヤシャケ。
야자게?
はい。
<gasps> 와, すごい.
あ、はい。はい。
오, 야자게. 오, 저기 보이세요?
後ろの方も見えますか？
엄청 커.
だ、大丈夫かな？
와, 와, 엄청 크다.
写真撮りたい、パパ。
見えない？
오, 야자개가 또 있나봐요. 오, 신기해.
でけえ。
바위에 무슨 스파이더맨처럼 거꾸로 붙어 있어.
そう、全部切られちゃうよ。
와, <laughs> 오, 신기해.
見えました？
엄청 크다. 진짜 막 그 정글의 법칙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그 개 있잖아요.
ね、何歳 だの？
그런 개야.
俺いちねん。
우와, 오, 움직여, 움직여.
さん。
겁나 커. 와, 밀림을 지나 여기 바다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これだけね、あの、
海の中泳ぐの？
오. 우와, 밤이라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엄청 큰 바위가 있고 여기 낮에 오면 되게 멋있겠다. 근데 어떤 포인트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ねえ、ねえ、ほら。
우와, 우와, 이런 바닷가 앞에 이런 또 엄청 큰 바위가 있어요.
カ ニいるじゃん。
헉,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ここ
오, 우와!
あ、びっくりした。大きいのいましたね。
大きいのいた。
우와!
すごい、よく見つけましたね。
와, すごい.
でかい。登る？
우와, 진짜 커.
でか いこいつ。
どうぞ。はい、ちょっと待ってよ。はい、どうぞ。
와, 완전 크다.
じゃあ、あの、お客様、あの、どんどん登ってくるので、ってってことできな
좀 징그러.
わ、ア
くなる。
오, 약간 이상해.
サリもいる。
어, 이상해. 얘 수염이랑 눈이 막 움직이는데.
見て、アサリもいるよ。
てるこの子。
우와!
はい、卵持ってます。
すごい.
えっ と、オレンジのが卵です。
와, 여기 또 있다. 와.
あ、こっちのもいた。あ、ほんとだ。よく、あ、これも卵持ってる。
우와.
すごい、よく見つけたね。
すごい.